계란보다 단백질이 더 풍부한 음식 다섯 가지. 근육 빠지고 기력 떨어지시나요? 계란만이 답이 아니에요. 단백질이 더 풍부한 음식들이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째, 닭가슴살입니다. 백 그램당 단백질 이십삼 그램으로 계란보다 두 배 많아요. 지방 적고 칼로리 낮아서 근육 만들기 최고입니다. 삶아서 찢어 샐러드에 넣거나 구워서 드세요. 매일 백 그램씩만 먹어도 근육 유지 충분해요. 둘째, 두부입니다. 식물성 단백질 풍부하고 소화 잘 돼요. 한 모에 단백질 이십 그램 들어있고 칼슘도 많아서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. 찌개나 구이로 자주 드시고 콜레스테롤 걱정 없어서 매일 먹어도 괜찮아요. 셋째, 참치 통조림입니다. 저렴하고 간편한데 단백질 덩어리예요. 한 캔에 이십오 그램 들어있고 오메가쓰리도 풍부합니다. 샐러드에 섞거나 밥에 비벼 먹으면 되고 물에 담긴 제품이 기름보다 건강해요. 넷째, 그릭 요거트입니다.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두 배 많아요. 백 그램당 단백질 십 그램 들어있고 유산균도 풍부해서 장 건강 좋습니다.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과일 넣어 드시고 무가당 제품 선택하세요. 다섯째, 검은콩입니다. 백 그램당 단백질 삼십육 그램으로 최고 수준이에요. 안토시아닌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고 볶아서 간식으로 먹거나 밥에 넣어 드세요. 꾸준히 먹으면 근육 유지되고 노화 방지돼요. 이 다섯 가지로 단백질 채우세요.